우리 최욱 씨도 경향신문 인터뷰 아유, 아하 하고 싶은 얘기 마음대로 못할 거면 왜 방송 왜 하나.
어, 저거 잘 봤습니다.
부끄러운 품위는 사절한다. 고소 고발 두렵지 않아요.
어, 저도 읽었는데 자기 자랑으로 그냥 점철되어 있더라고요.
<laughs> 제가 그래서 이 기사를 쫙 봤더니 예, 저는 이재명 후보의 식사 초대 거부했습니다.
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니 그러니까 그걸 물어봐요.
예. 아, 그거를
아니 물어보는데 그러면 내가 거기서 묵비권을 행사해. 네.
그 뒤에 또 있잖아요.
예.
그런 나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다. 내가 저, 조목조목 다 읽었어.
예. 이것은 더 많이 알려지고 제가 더 많이 추앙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아니 근데 우리 최욱 씨는 한, 참 아쉬운 게 방송 때는 이렇게 깔끔한데 데일리언형 광고 때도 그렇고 이 인터뷰할 때도 그렇고 좀 제일 신경 안 쓰고 하는데 사진 찍히는데 이미자 의원이 언제 인터뷰했냐라는 댓글도 꽤 있습니다.
네. 아 죄송합니다. 나. 그 아 이미자 전향했냐는 댓글이 많더라고.
예. <laughs> 예.
포즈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뉩니다.
<laughs> 아, 죄송. 아, 제가 유일하게 하루 쉰 날 인터뷰를 하러 가서 굉장히 좀 짜증이 많이 난 상태로 네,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.